아무튼 고생을 한 명이 하면 돼요. 아무튼 한 명이 고생해서라도 음, 이렇게 길만 깔리면 다, 다음 분들은 좀 편하게 가실 수 있죠. 또 저랑 함께 초창기 고생했던 또 원년 멤버들, 또 학당 열고 오셔서 같이 학당, 학당의 길을 또 이렇게 학당에, 학당이 올바로 갈 수 있게 개척해 주시는데 일조해 주신 또 많은 십팔 년 같이 해오신 또 동지분들, 학당 뭐 열 대부터 같이 했던 동지분들, 길 까는데 많은 분들이 고생했어요. 또 학당이 이렇게 자리 잡는데 지금 수많은 분들이 왔다 가셨죠. 그분들 덕에 저희가 또 여기까지 왔고, 끝까지 뭐 지금까지 같이 못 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중간중간 그분들이 없었으면 지금 못 버텼겠죠. 늘 고맙습니다. 그분들. 근데 저는 항상 생각이, 아무튼 고생은 좀 소수가 해서 재미는 다 같이 누렸으면, 예, 재미는 다 같이 보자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. 돈은 그렇게 해야, 해야 맞는 것 같아요. 봉우 선생님이 항상 하신 말이 그런 거 있죠. 좀 약간 다른 느낌이지만, 그 죄는 내가 짓고 덕은 이제 후, 후대가, 후대 사람들이 보게 하겠다. 천기누설을 하실 때 그런 말씀 하셨던, 죄는 내가 짓고 <laughs> 그런 얘기도 하셨던 것 같아요. 아무튼 고생은 우리가 하고 뒷사람들 길 열어주는 게 이제 보살이다. 이런 취지의 말씀들 많이 하셨기 때문에 직접 들은 거는 뭐 그런 말들 기억나네요. <laughs> 보살, 뭔가 이렇게 죄를 짓는다는 게 없고 불법을 저지른다는 게 아니라 뭔가 카르마, 업을 짓는다는 거예요. 업은 우리가 업을 짓고 업의 과보는 내가 받더라도 공덕은 중생 전체, 인류 전체가 봤으면 좋겠다 하는 게 대승의 길이죠. 부모의 마음이 그러겠죠. 그렇죠?